도적대처럼 날뛰던 대마도 왜구, 그들을 토벌할 장수들이 누구였을까요? 조선 조정은 대마도 정벌을 위해 좌군의 지휘체계를 새로 정비했습니다. 좌군 도총재에는 조, 총재에는 이춘생, 동지총재에는 이천, 첨총재에는 윤득홍이 임명됩니다. 이천은 이미 첨절제사로서 대마도 원정에 참전한 경험이 있었고, 윤득홍은 직접 외인을 사로잡은 공으로 발탁된 인물이었죠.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나선 장수들, 이들의 임명은 단순한 관직부여가 아니라 왜구의 악행에 대한 조선의 분노와 결의를 상징했습니다. 공이 있는 자를 발탁해 쓰는 것이 곧 나라를 지키는 길이다. 그 시설 바다엔 왜구들이 정말 골치였네요. 결국 땅을 지킬 의지가 부족했어. 대마도는 현재 우리 땅이 아니네요. 세상 원리가 끈질기에서 진짜 필요한 건 학연이나 관습이 아니라 실제 성과와 능력 있는 사람의 중용입니다.
오늘날도 위기 속이면 못 당합니다.
역사의 교훈대로 우리도 끈질긴 의지를 갖춥시다. 영상 제작을 장려하시면 영상 하단 광고 쿠팡 쿠쿠팡팡 쿠팡을 클릭하시길 강추드립니다. 구독도 하시고요. 좋아요도 클릭하세요. 아차, 추석 선물 괜찮아요. 다음에 꼭 준비하세요. 오늘은 전화번호 메모.